I shouldn't have said anything about Conrad. 얘왜 그래 진짜? I hope you can trust me again. 뭐야 갑자기 또왜또 또, 갑자기 또 착해졌어? We'll be fine. 케이브 제발 정신 차리자. 아 이거 진짜 좀 불안하네요. 부실한 울타리. 울타리 한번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럭을 찾아야 돼요. 좀비가 있네요 일단. 아 주님 병이라고요? <laughs> 야, 야, 괜찮니? 오 oh, 아, 이거 모일 수 있기 때문에, 아, 안 보는 게 좋았겠네. 굴찾기. 굴찾기도 한번 봐봅시다. 굴찾기는 뭐, 딱히 사용할 데가 없어 보이긴 하는데. 보기. 보자. <laughs> 탈출용으로 아무 쓸데 없어 보이고요. 클레이랑 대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근데 클레한테도안 좋은 선택지 를 아까 했었어 가지고 의사를 안 죽였었거든요. 아 의사를 죽였어야 됐었나? 그그 그래, 그럴 그, 그럴 뿐이야. 아 어, 그래도 클레멘타이은 나를 계시라는거 아닌 것 같아. 아 당이다 진짜 당이다. 불도저. g u e s t b u s a for construction once they clear this area. 불도저. 트럭은 아직까지 안 보입니다. 자 여기 뭔가 들어가는 아 트럭 여기 있나 보네요. 차고문 열어봅시다. 이거 여는데 소리 나가지고 또 몰릴 수도 있거든요. 판자들 못 버틸 수도 있는데. Let's go. 딱히 뭐 그런 건 없나 봐요. 어우, 뭔지 입어서 뭐가 나올 것 같아. 항상 요런데는 막뭐 움직이면 뭔가 맨날 나올 것 같아. What are the chances? 열릴 가능성은 대략 50대50, 열릴? 오... 된다, 안 된다로 나뉘어있고, 저 자식 하스스톤 유저야. 뭐야? 사람 있어? 어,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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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빠따로 쳐야 되나? 맞침 안 돼. 오, 오면 안 된대. 아, 안됐 제일 다 기절시켜야 될거 같은데. 이거 와, 이거 타고 그냥 무시하고 도망가겠다고? 이거 되겠냐, 이게? 쟤네 총 돌고 있는데? 개야하거든요 저희 배그에서 배웠어요. 뒤통수에서 캐찹잘 터집니다. Ready? 가자. Ready? 준비됐어. Ready? 가자. 어왜 이렇게 치게 눌러야 돼? 개 빠르게 누르고 있어! 개 빠르게! 짠! Ready? 오케이, 됐다. 오, 저거 원래 그 뭐야, 기영가, 브레이컨가, 그 걸어놓으면 안, 되, 안 된다던데. <목소리> 와, 케이브야, 제발 진짜. 와, 꿀밤만데나고 싶네 아, 여기 있어서 다행이야. 와, 케이브 개빡친다 진짜. 왜 그러니 진짜 케이브야. 아, 어, 게이브 개답답하네 진짜. 와. I 차키가 없어 이번엔 또? 아, 쟤네가 들고 있겠네. It. 나 저거 진짜 궁금해 여러분들. GTA 할때 저거 전선으로 하잖아. 저게 진짜 되나? 어떻게 하는지 봐봐야지. 나도 나중에 저런 거어 하면 안 되네. 어, 하면 안 되네. 어 아, 약간 j u s 도구를 찾아야 되네요. 찾아봅시다. 뭐야, 대놓고 있는데? 빨간 상자야. 굉장히 의심스럽군. 열어보란 거 같죠? 열어봅시다. 설마, 때마침 들어있구만. 잡기. 일단 해머, 아! 깜짝이야! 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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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나 좋아하니? 아, 그러지 마. 어, 그러지 마. 아우! 어우. 시원하게 깔끔하게 한 방에 끝냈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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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사람인가 봐. 사인해 달라고 그냥 악수해 버리네. I'll check on the guys in the office. Clem and I will look okay. out for walkers. o k a 자, 망치로 오, 빨리 야 돼, 돼. 이거 컨트롤 게임이야, 젠장. 오케이, 열었다. 아, 무슨 는거냐 이게? 와이어 커터가 도움이 되겠어 아하 점화선이고 배터리선이고 어떤걸 먼저 잘라야 될까 혹시 난 모르겠다 어 일단 배터리 가운데 걸 먼저 잘라볼까요? 떠잉 오 배터리를 점화장치에 연결해야돼 그러면 점화선에 자르면 되겠죠 떠잉 그 다음에 연결을 두개를 하면 되는거 아닌가? 사용 Let there be light. 오, 켜졌다. 오, 비켜지니까 오나봐 오나봐 어떻게 이거? 와 개쩐다 저기 진짜 되나 보네. 와 뭐야? 좀비 온다. 또잉 잠깐만. 빨리 나머지 연결해야 돼. 나머지 나머지 빨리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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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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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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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okay. 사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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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전 되면 안돼감전 되면 안 돼! 감전될거 같다 뭔가 삐리. 찡찡찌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 오케이 okay, 시동 걸었다 와개 멋있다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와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laughs> 저띨바한 놈들. 너는 다 해고야, 이 멍청한 놈들아. 쟤네 다 죽을 것 같은데? 쟤네 개망했네. 와, 그래도 약간 군용 트럭 같은 <laughs> 걸 끌고 왔네요. <laughs> 에바가 배신만 안 하면 좋겠는데. <웃음> <웃음> Sit and watch the sun come up. Well, I know we've got something important to do. I'm teaching you to play Euchre. That's not a real thing. 가 뭐야? It's a card game. 아, 카드 게임 on, 말하는 it's 거구나. <laughs> it's nice to be driving around with a couple kids in the backseat again. 어우, oh, really 뒤에 둘이 back 달콤 back 달콤 달콤하다 그냥. Just you and me and Gabe and Mari. <laughs> 생각만 하면 가슴이 아파. <웃음> 일단! <웃음> 형, 형, 형 마누라랑 썸을 타면 안 돼요. 계속 저한테 뭔가 감정 이입을 하려고 하는데, 어 썸을 타면 안 됩니다. 그러면 데이비드한테 큰일 날수 있어요. 마지막에. 형 마누라랑 썸 타면 안 돼요. 모두가 눈치챘을 걸. You get it? Well, okay, I sort of am. 잘 됐으면 좋겠어 I 진심으로 어 really good for each other. 어울리진 않아 클레멘타니 개 아까워 like 어 어울리진 않아 클레멘타니 개 아까워 어 crazy things get as terrible and tragic and just plain stupid? There's nothing more wonderfully ordinary as two kids falling for each other. Not that they're there yet, but to feel something that intensely for another person. 이거 두개 하면 안 됩니다. 이거 두개 하면 난리 나요. the girl. I was a fucking wreck. Sweaty palms and stomach aches Boners behind math books. We knew. Every time we knew. See, hell on earth. It's unfair. That's all I'm saying. That they're feeling what they're feeling right now, and when that sun gets a little higher, it's right back to the fight. Ah, <laughs> 이런 안정감 오랜만에 Childhood. I wish I could have given them that. Him and Mari, both. 아직 우리는 할 this thing, Right. So he can have a better life after everything's said and done? You're right. I know you're right. I hope you know, Javi. Having you there with me, right by my side, all this time. That's what made the difference. You're so sure of what you're doing all this for. You didn't run away. You could have. 사람들은 내가 필요해. But so I can set an e x Gabe e s someone to be proud of, someone who sticks around. I get it. There s no graceful way to say this, so I'm just g o n to say it. 와 겁나 심하다. I know we've had moments. 어 아니 아니 아닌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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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 그런 거예요. And there are alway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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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거 뭐 개소리야 잠깐만 아니 뒤에 애들이 드라마 이거 데이비한테 얘기하면 큰일 나요 잠깐만요 아 어, 형수님 아 어, 예수씨 어 잠깐만 어, 잠깐 제수씨 그런 거안 돼요 어제수씨 잠깐만요 저는 오해 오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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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진짜 오해입니다. 오해 오해예요 이거. I'd really like to know before things get 왜로 가? 아니 아니 아니. No pressure anything. All r i g h 씨 i 아, 진짜 All those times you said stuff. I was just 어 잠깐만. 아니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어떡해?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목소리> 절대로 널 상처 주려고 했던 게 아니야. 어빡쳤다빡쳤다 빡쳤다. 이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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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I guess A part of me always knew you didn't feel the same 아, way. 미안, 미안. 아, God knows I pushed you a couple times, but you always said no. I guess I have to finally listen. an execution over here. to hang David Now, don't bring the truck. If they see it, they'll kill him right away. If you can just get into the square. 데이비드를 교수에게 처한다고 하네요 Now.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이거 제수씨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나중에 뭔일 생긴 것같아 지금 문제가 많아 게이브도 문제고 so, 아 제발 우리랑 같이 가자. 와왜 그래? 왜? 아니 왜? 아 여기서 또 사랑이 또 그러네. Nope. Like 아 이거 진짜 형빡쳤어 like like 지금 어떻게? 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답도 없다 진짜. have some idea of what we're heading into like is the whole plan shot or did she just have a little setback they were worried about eva something must have gone wrong something we're not gonna know what went wrong until we actually do this thing so let's do it already okay you ready 와 여기서 진짜 말 잘해야 되거든요. 와, 와, 데이비드가 지금 좀 위험에 많이 처한 상황입니다. 항상 주인공은 중립적인 역할을 잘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한쪽에만 치우치게 되고 지저스처럼 잃게 됩니다. 아, 와, 교수형이라니, 와 무슨. Can't wait for the others, can we? We'll go together. For years now, Richmond has been governed by one simple principle: strong council, strong community. But unfortunately, the actions of one of the members of that council, our security expert, David Garcia, have put us all She's in lying to all of you! I'm sorry to have to show you this. Truly, I am, but you all need to see. wow <seas> <스> Look! 아, 이거 에이스 처형 He murdered this man in cold blood. Is this who we want in charge? Ah, 이거 주인공이 거죠? This reckless. This cruel. Not if I have anything to do with it. Can't believe this is really happening. She's gonna kill him. Oh, nah, He's kept him safe. Try to keep you cool. Joan's smart. But we're smarter. We just have to be careful. We can't screw this up, Javi. Javier! i heard you were planning to crash our little party. What? What? Are you Come on up here. Show your face to everyone. I'm sure these people would like to hear what you have to say. Kiko you, you Been waiting for this all day. 그럼 나는 당신을 부끄러워다 나는 하지않도가 맞지 않나 엘리논? 가 맞지 않나요, 엘 여기 서 왔다고 했다. 그들은 다 don't know how you thought you were going to pull it off considering it's all of us against the three of you but I guess hope and that's exactly what I'm planning to do appreciate the honesty which makes this so much harder here in Richmond people who put themselves before the group don't last long bring them out. Get away from me! You're making a mistake! Ava! They had them this whole time. David wanted to tear this whole place down. He told his people where to find our gun supply, and sure enough, they picked us clean. You really thought you could ride into town and stage a coup? With our own damn weapons? Something like that? just let it go put me in a no-win situation here, so I'm going to do the same thing to you. Both of them deserve to die for their crimes. However, Javi, I'll let you spare one of them. Just one. No! Not yeah, no. after what they tried to do. You may be guilty, bringing them into this, 대신 this 대신 they, they chose to go along with it. If you're going to punish anyone, it should be me, not them. So ready to sacrifice yourself for others. Don't worry, Javi. I'm not through with you yet. Jonah, you shocked us. We never agreed to killing all these people. It's really what? up to Javi, isn't it? All eyes are wow, on you. This will help you make up your mind. Boys? What? <gasps> Come on, Javi. Who's it gonna be? Your 아니, 어떡해, 야, 어떡해, oh, a come on! This is fucking stupid. You can't be serious. God damn you, Joe. 아, 어떡해, 누구야, the right thing, How could you do this? Trip has to live. He's invaluable. Son of a bitch, Javi! What the fuck is wrong with you? You're not making David happy, but I respect you for sticking up for your own people. Shoot it. Wait, I said Trip should live. What? You did, but there's something else you need to understand. You can't do this. What? Fucking figures. I can do anything I want. You brought this on yourself. What? What? 와, what? What? You can't No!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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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이 갓. 뭐야 오갓우 데이비드, 어 뭐야 이게? 굉장히 간단한 신이죠. 모든 사람들에게 대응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면서 거부로 단체 를 이끌려고 합니다. This isn't how we do things. This is madness. This Shit, Stan, Clint. I can't wait for your process to save us. No. Think about this, Hobby! You know what's gonna happen here. Oh, will, yeah. Ready for that? We don't murder in Richmond. We exile. That's how we've always done things. How about you take David and the rest of your people and just get the hell out. Go far away from Richmond, and then whatever you do is up to you. I'm sure the herd outside would like that. She thinks she's sending us out there to die. She's c o n i n g on it. Everybody put your guns away! 와 이게 뭐야 이게 와아 할망구 진짜! 살아있어? 죽었어! Fucking butchers, all of them! Shoot that bitch! Take her out! She deserves it! If you don't do it, I fucking will! 아좀안될것 같은데, 아! <목소리> 살아서 나가야 돼. 조아는 쏘면 답이 없어. 살아 나가야 돼. 안 돼. 데이브. 아, 데이비드도 빡쳤겠다. 엘바 아, 도와. 안 돼. 안 돼. 쏘면 안 돼. 쏘면 더 이상은 I don't believe any of you. Take your deal and shove it. They're liars, man. <laughs> All of them. One step closer and I kill him. I swear I will. Go ahead and shoot then. I warned you. They can't be trusted. What the fuck? Come on. Somebody would believe David, please. Put the fucking gun down. Sorry, little brother. She's not gonna win. I can't let her. <laughs> 광패로 쓰네 그냥 캡짜 죽어이 아 내가 쐈어야 됐나 진짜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아 쐈어야 됐나 아 아저씨 안 돼요 어 야 이거 에바한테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 이거 큰일났다. g <목소리> e b e I need you to cover me. We g o t t make things right. 겁먹었어. Dad needs We gotta get out there. 가서 도와, 케이브 Go on. Thanks. 아 이게 내가 맞는 선택한 건지 모르겠다. 내가 암이라고? 왜 내가 다 망쳤어? 어? 나내생각에 좋은 선택. 아 진짜 채팅있자 뒤졌잖아 멍청아이. 씨 유월 데드. 아씨, 채팅이다 되졌잖아 이씨. 돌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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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봐. 잘 정이씨. 평화적으로 선택하는 거야. 막죽이면 안돼. 난 워킹댄시즈 원투하면서 배웠어. 이게 분명 히 좋은 선택이 될 거야. 오, 가간다가간다 미드코 클랜 뿐이야. 대전! 오케이. 오! 야야야야. <목소리> 아, 이거 내가 진짜 무슨 다 꼬인다, 진짜. 아, 뭔가 한다 꼬인다. 와. <목소리> 우리가 너한테 갈게. <목소리> 오. <목소리> 어, 연막탄 깠어! 어, 잠깐만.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 났다. 야, 이거 어떡해! 이거 설마 가스 계속 맞춰서 기절하나, 이거? 뭐 가봅시다. 오오 씨. 어, 쓰러졌어! 어, 움직여야 되는 거군요. 오케이 이동합시다 이동합시다. 이동합시다. 이동합시저 저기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a 저씨 안녕하세요. you don't have t 서 제발 e you don't have t 자 d i 이 자식아 o u 아 e c r u 대 s e you're 왔다 왔다 s e you're cruise, y o 아 케이트랑 사귄다고 할걸 펀핑 갔다 와! <목소리> 와 피! <피해>! 와! <목소리> 와 이거 무슨 개만능? 오 god. 비 you've g o t t get o 아! <목소리> 이러면 좀비들도 넘어오는데 케이트 죽었겠다. 게이! 와, 큰일 났다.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와, 잠깐만. 와, 잠깐만. 와, 물이 와, 도 왔다. 야, 종말인 것 같은데? 물보다 진한 에피소드 4. 아, 암인지 한번 보자. 그래, 잠깐만. 이거 계속 나보고 뭐라 하는데, 일단 다른 사람 선택지들이랑 비슷한 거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비슷했구요. 비슷했구요. 예. 나보고 암이라고 물타게 한 놈들인데, 아무나 여기서 좋아한다고 했었어야 됐구나. 야, 근데 나는 이건 좀 반대야. 제수씨랑 사랑을 해서, 왜 제수씨랑 사랑하는 놈들이 맞냐, 이거? 이거 그냥 사심으로 한거 아니냐, 이거? 이거 내가 봤을 땐, 제수 씨랑 사랑한 놈들이 이상한 놈들이야, 어. 짜식들 평소에 이상한 걸 쳐봐가지고 불륜줄알하네 어. 한국이 정상안 맞다고? 아, 여기서는, 여기서는 에바를 살리는 사람들이 좀 많았네요. 어, 이건 그럴 수 있어. 왜냐면, 트립이 그 마지막 날에, 그 전날에, 어, 나를 싫어한다고 했었거든요. 이건 충분히 그럴 수 있어. 그래도, 그래도 41.4%야. 이 정도면은 비슷하게 갔어, 어. 뭐 딱히 비슷한 것도 없구만 죽이라고 한 사람도 별로 없네. 뭐야? 원래 이런 엔딩 맞다고? 뒤질래 진짜? 야, 맞다잖아 이 씨. 디드 유시런 아안쏜 사람들도 많네. 어 전체적으로 비슷하긴 한데 이번에 마지막에는 좀 빨간색이 많았어요. 왜냐? 이것 때문에 그래. 이것 때문에 불륜 어? 이거 불륜했어봐. 봐 다음에 차 예상을 해보자. 자, 계속하기. 이거 봐봐, 불륜해서 예상해보자. 뒤에 클레멘타인이랑 게이브가 그걸 보고 데이비드한테 꼬발라. 그럼 더 망하는 거야, 어. 알겠지? 와, 이거 근데 불륜은 이거 좀 개오바잖아. 이거 왜 나보고 불륜을 시키고 난리야. 이거 한국인 정상 안 맞고 외국인들이 다 저런 거라니까, 어. 거의 스타즈벨이라고? 그건 인정. 뭔 소리야, 어. 난 스타즈벨 그런 적 없어. 와, 진짜 개빡치네, 어. 어, 왜 나보고 암이래, 어, 아씨 야, 총으로 왜 쏘고 싶었냐? 쏠걸? 그랬나? 그래서 좀 다시 생각해보니까 쏠 것도 그랬다, 어. 어차피 쐈으면은, 그때 데이비드가 풀고 왔겠지? 아씨, 그럴걸 그랬나? 일단, 에피소드 4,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피소드 5는, 어, 좀 이따 진행 하도록 할게요. 녹화 뿅!